안녕하세요. 깨끗한 공간을 만드는 도배시공 전문업체 벽지사랑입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강남구 언주로에 위치한 논현 동양파라곤 58평형 아파트의 도배 시공 과정과 중간에 발생한 문제 해결 방안을 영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공 2일차에 진행된 작은 방 두 곳의 천장과 거실 천장 및 벽에 대한 초배지 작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배 시공에 대한 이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날에는 기존 벽지 제거, 벽면 상태 확인 및 보수, 평탄화 작업, 그리고 큰 방 천장의 초배지 작업 등 기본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작업 속도가 더뎠는데요. 이에 오늘부터는 작업 인력을 하나 더 늘려 총 4명의 도배사가 나머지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초배지 작업을 모두 마치는 것이었는데요. 둘째 날인 오늘 아직 천장 초배지 작업이 완료되지 않은 곳이 있어 걱정되었지만 경험이 풍부한 도배사 한 분의 도움으로 나머지 작업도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작업자 3명은 초배지 작업을 맡았고 나머지 1명은 남은 방 벽지 제거를 맡기로 했습니다. 거실 작업을 맡은 3명은 작업 도중 크나큰 난관을 마주했는데요. 그 난관은 바로 넓은 복도 천장이었습니다. 워낙 크고 긴 편인 집이라 2명도 아닌 3명이 합심해서 거실 초배지를 붙여야만 했는데요. 양쪽에서 한 명씩 잡아당기고 나머지 한 명은 전에 붙인 천장에 문제가 없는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복도마다 조명 구멍도 많이 달려 있어서 이를 신경 쓰면서 작업에 임하는 것도 잊지 않았는데요. 어느 정도 집중해 작업을 진행하였더니 속도가 붙어서 천장은 물론 벽면 초배지 작업까지 빠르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천장 도배는 비교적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벽면 도배는 술술 진행하게 됐는데요. 전에도 말했지만 천장 도배 작업과 비교하면 벽면에 초배지나 정배지를 바르는 작업이 상대적으로 쉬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작업의 물리적 위치 때문에 벽은 작업하기 편리합니다. 벽지를 벽에 붙일 때는 대부분 작업이 수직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덜 받는데요. 이는 작업자가 자신의 체력을 덜 소모하면서도 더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반면 천장에 작업할 때는 중력이 작업을 더 어렵게 만드는데요. 작업자는 벽지를 위로 들어올려야 하며 그 과정에서 벽지가 무게 때문에 처지거나 불규칙하게 붙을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천장 작업을 더 힘들고 시간 소모적인 일로 만드는데요. 또한 천장 작업은 특별한 사다리나 작업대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는 추가적인 준비 작업과 시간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벽면에 벽지를 바르는 작업이 천장보다 상대적으로 더 쉽고 따라서 시간이 덜 소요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차이는 특히 큰 공간이나 높은 천장을 가진 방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작업자 3명이 초배지 작업을 마무리하는 한편 나머지 1명의 작업자는 나머지 방과 다용도실의 벽지 제거에 만전을 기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이렇게 빠르게 작업하는 이유는 오늘 모든 방의 모든 벽지를 제거해야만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벽지 도배 과정에서 벽지를 제거하는 것은 전체 작업의 성공을 위해 매우 중요한 단계인데요. 벽지 제거가 벽지 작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존 벽지의 완전한 제거. 벽지를 제거하는 첫 단계로 기존의 벽지를 벽면에서 가능한 한 깨끗하게 제거해야 하는데요. 벽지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으면 새로운 벽지가 제대로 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벽지 제거용 액체나 스팀기를 사용하여 벽지가 벽면에서 쉽게 떨어지도록 할 수 있는데요. 벽지를 제거한 후에는 벽면에 남은 접착제나 잔여물도 깨끗이 청소해야 합니다. 둘째, 벽면 상태 점검 및 보수. 기존 벽지를 제거한 후에는 벽면의 상태를 면밀히 점검해야 하는데요. 벽지 아래 숨겨진 균열, 구멍, 불균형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새 벽지를 붙이기 전에 반드시 수리해야 하는데요. 균열이나 구멍은 보수용 퍼티로 메우고 벽면이 고르지 않은 경우에는 사포로 갈아내거나 평탄화 작업을 해야 합니다. 2단계는 새 벽지가 벽에 잘 붙고 오랫동안 유지되도록 하는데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전문적이고 깨끗한 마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기초 작업인 벽지 제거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둘째 날에는 전체적인 벽지 제거 작업과 초배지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첫째 날 작업이 더딘 것으로 확인되어 작업자 한 명을 추가하여 작업하였기 때문에 다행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작업자 4명에서 초배지 작업을 한 것을 토대로 남은 이틀간의 일정을 안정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작업자 한 명을 더 추가하는 것이 맞겠다고 판단되었는데요. 그래서 셋째 날부터는 작업자 한 명을 더 추가해서 5명에서 천장 정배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남은 날 동안엔 작업자 5명에서 깔끔하고 완벽하게 작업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벽지사랑이었습니다. 노원현 동양 파라곤 58평 도배 시공 3일차 작업 영상도 곧 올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도배 시공 관련하여 다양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